의정부시의 생활 쓰레기 발생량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각장의 소각 용량을 지금보다 더 늘리긴 어렵고 외부 처리에도 비용이 들다 보니 무엇보다 쓰레기 감량을 위한 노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김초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상반기 의정부시의 생활쓰레기 배출량은 하루 평균 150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0%가량 증가했습니다. 의정부시는 코로나19 발생으로 배달 음식과 택배 등의 수요가 늘어난 것을 쓰레기 증가의 주요 원인으로 파악했습니다. 문제는 의정부 소각장이 늘어난 쓰레기 양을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20년째 가동 중인 의정부 소각장은 이미 사용 가능 횟수를 5년 이상 넘겼을 만큼 노후한 상태입니다. 소각장을 무리하게 가동할 경우 고장으로 인한 쓰레기 대란이 우려되는 겁니다. 시는 수도권 매립지로 보내는 쓰레기 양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는 반입 총량제로 운영되는데 상반기에만 반입 제한 용량 절반에 달하는 1,800톤이 찼습니다. 시는 올해 말이면 제한 용량이 초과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매립지 반입 수수료는 1톤당 7만 원이며 제한 용량을 초과할 경우 수수료는 2배로 뜁니다. 의정부시는 쓰레기 감량을 위한 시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일회용품 사용을 자제해 주시고 재활용품 분리 배출 등을 하여 쓰레기 줄이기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는 소각장 이전과 관련해 환경부 한강유역환경청의 요구에 따른 환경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환경 피해에 대한 우려로 지역 주민들과 인근 지자체의 반발이 거센 상황. 시는 내년까지 관련 조사를 마친 뒤 2026년 새 소각장 가동을 목표로 사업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